오븐에 넣어 보겠습니다. 오븐 온도가 이백 도가 넘었으니까요. 이야, 처음 구웠는데 이렇게 맛있게 구웠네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설 연휴 잘 지내셨어요? 올 겨울에 제 역작 아, 피자 화덕을 만들었었는데 사용을 아직 못 해봤어요. 아, 피자를 오늘 한번 구워 보려고 합니다. 불 때 가지고 구워 볼게요. 재료는요, 피자 도우, 그리고 방울토마토, 양송이, 햄, 어, 토마토 소스, 치즈, 이렇게 재료를 준비를 하고요. 만들어 봤는데요. 이제 오븐에 넣을 겁니다. 오븐에 넣어서 구워 보겠습니다. 오, 이백 도가 넘었습니다. 이백이십 도. 금방 구워지겠네요. 자, 넣겠습니다. 오븐에 넣어 보겠습니다. 오븐 온도가 이백 도가 넘었으니까요. 금방 구워질 겁니다. 자, 오븐에 넣고요. 오븐을 열어 보겠습니다. 자, 꺼내 보겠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오, 예, 예, 예. 와, 끝내주는데. 와, 김이 모락모락 나는 피자. 오븐 옆에 날씨가 추워서 비닐하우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기 비닐하우스에 시금치가 자라고 있죠. 자, 피자를 잘라 보겠습니다.
아,
이걸로?
예. 잡아야지 자르죠.
여기를?
응.
예, 서툴르니까 이해하세요. 잘하면 피자집하게 접시 좀 줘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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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와. <laughs>
손으로 잘라.
야, 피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 타서 딱 좋아. 이리 와. 목소리 출연하셔야지. 자, 이리 오세요. 한입 하세요. 딱 좋습니다. 와, 피자 잘 익었습니다. 야, 제가 피자 처음 굽는데 이렇게 잘 구울 수가 있을까요? <laughs> 카메라 집중하다가 치즈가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습니다. 흙바닥에. 이야, 피자 정말 저, 저 처음 굽는데 이렇게 맛있게 구웠네요. 끝내줍니다. 음, 피자는 구십구 퍼센트가 치즈 맛이야. 그리고 피자는 콜라가 있어야 돼요. 아, 한겨울에 먹는 피자 맛도 별미네요. 맛있다. 여기 타, 타, 타지도 않고, 타지도 않고 맛있게 구워졌다.
먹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맛있어서 먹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제가.
어, 맛있네. 사 먹는 피자보다 훨씬 맛있다. 화덕에서 바로 꺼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하나만 더 주세요.
어때요, 솜씨가?
아우, 피자집 하셔도 되겠는데요?
자, 피자집 열으랍니다. 당장 피자집 열겠습니다. 와, 피자가 오븐에서 이렇게 바로 꺼내갖고 먹으니까 끝내주네. 자, 접시 됐어요, 접시. 자, 사실은 제가 피자를 그렇게 싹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요. 아, 오늘 피자 진짜 맛있네. 사 먹는 거하고 비교가 안 된다, 정말. 북풍한설 몰아치는 비닐하우스 속에서 먹는 피자 맛 별미입니다. 음. 이리 오셔가지고 피자 품평을 한번 해주세요.
아니, 신랑이 힘들게 만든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음, 이제는 피자집에서 피자 안 사 먹어도 되겠네.
토마토를 많이 넣어서 맛있나? 어, 진짜 맛있다. 과일을 많이 넣으니까 맛있네.